안녕하세요. 속편한TV 현일식입니다. 지난 한 주도 건강히 잘 지내셨죠? 오늘의 주제는 식초입니다. 그런데 식초가 어디에 좋다, 어떤 효과가 있다, 이런 칭찬이 아니라 식초의 단점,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식초가 살균작용이 있고 혈당 조절이나 체중 감량에도 약간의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인터넷이나 티비에서는 식초의 좋은 점만 주로 알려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식초라고 하면 무조건 몸에 좋은 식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세상 어디에 좋기만 한 것이 있겠습니까? 식초는 분명 몸에 좋은 조미료는 맞지만 잘못 사용하면 건강을 해치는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식초가 갖고 있는 부작용은 무엇인지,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게 역류성 식도염으로 가끔 다니시던 사십 대 여자 환자분이 계셨는데요. 어느 날 속이 불에 데인 것처럼 뜨겁고 아프다면서 병원을 찾아오셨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여쭤봤더니 아침 티비 방송에서 식초에 달걀을 넣어서 만든 초란을 소개하면서 초란을 먹으면 여기저기 건강에 이로운 점이 많고 또 소화 기능을 돕는데 효과가 있다라고 소개했다는 거예요. 환자는 평소에 잦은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기 때문에 영양 보충도 할 겸 초란을 먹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며칠 동안 정성껏 초란을 만들어서 먹었는데, 먹고 몇 분 지나자마자 속이 불에 데인 것처럼 아주 뜨겁고 쓰라리고 아파서 밤새 잠을 한숨도 못 주무시고 아침 일찍 병원을 찾아오신 적이 있습니다. 식초가 위장병에 도움이 된다고 주장하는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위산 역류를 치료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산이 과잉 생산돼 위산 역류가 일어나는 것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다. 하지만 이와는 정반대다. 많은 사람의 경우에 산이 충분치 못해 위산 역류가 일어난다. 소화불량증을 막는다. 식초를 먹으면 위장의 소화력을 좋게 한다 고 말하고 있습니다. 식초를 먹어서 부족한 위산을 보충해주면 역류성 식도염도 치료하고 소화불량도 해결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위험천만한 발상이고 당연히 거짓 정보입니다. 오히려 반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식초가 왜 위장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는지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식초는 식도와 위 점막을 상하게 해서 염증을 만들거나 화상을 입힐 수도 있습니다. 식초의 주 성분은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산성분인데요. 식품으로 판매되는 식초는 강산은 아니지만 피부와 점막을 심하게 자극해서 손상을 줄 수 있어요. 미국 식이요법 학회에서 발표한 논문인데요.
사과식초가 건강에 좋다고 해서 사과식초를 알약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했는데 이 알약을 먹고 목과 가슴에 심한 통증이 생기는 부작용이 있었다고 해요. 식초의 산성분은 식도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또 핀란드에서 보고한 내용을 보면 식초를 음료수인 줄 착각하고 마신 어린이 칠십구 명을 내시경 검사를 해봤더니 그중 이십오 퍼센트, 이십 명에게서 식도 화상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식초는 위장의 겉표면인 점막을 손상시킬 뿐만 아니라 피부도 상하게 할 수 있는데요. 점을 빼거나 상처 부위를 소독하기 위해서 식초를 사용했을 때 피부가 손상되는 부작용 보고가 있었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임상미용 피부과 학회지에 보고된 사례인데요. 열네 살 된 청소년이 코에 난 점을 빼기 위해서 인터넷에 소개된 방법으로 사과식초 몇 방울을 떨어뜨렸는데 식초가 떨어진 자리에 피부가 화상을 입은 사진입니다. 다음 사진은 미국 피부과 학회지에 보고된 사례인데요. 여덟 살 어린이가 왼쪽 무릎 뒤 오금 부위를 식초를 묻힌 솜으로 소독했는데 여덟 시간 후에 솜을 제거했더니 마치 멍든 것처럼 피부가 화상을 입었습니다. 지금까지 학계에 보고된 사례를 볼 때 식초는 누구나 흔히 사용하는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잘못 사용하면 식도, 위 점막뿐 아니라 피부도 상하기 때문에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식초는 위 배출 시간을 지연시켜서 소화불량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음식을 삼키면 위에서 일 차로 소화가 되고 이 소화된 음식이 소장으로 내려가게 되는데요. 위에 머물러 있던 음식이 모두 소장으로 내려갈 때까지의 시간, 이 시간을 위 배출 시간이라고 합니다. 위 배출 시간이 늘어나면 그만큼 소화가 더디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속쓰림이나 더부룩하고 답답한 소화불량의 원인이 돼요. 식초가 당뇨병 환자에서 혈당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위 배출 시간이 늘어나면 음식물이 천천히 내려가면서 흡수도 천천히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위가 음식물을 배출하는 데 있어서 식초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한 결과인데요. 왼쪽이 식초를 마셨을 때, 오른쪽이 물을 마셨을 때 위 배출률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식초를 마신 쪽이 물을 마신 쪽보다 아래쪽에 있죠? 식초를 마시면 위 배출률이 낮고 위 배출이 잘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식초는 위에 음식물을 오래 머물러 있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당뇨병의 합병증 중 하나인 위마비가 있는 분들은 식초가 위마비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셋째, 식초는 메스꺼움을 유발하고 식욕을 떨어뜨리는 부작용이 흔히 나타납니다. 식초가 체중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는 이유는 식욕을 감퇴시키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국제비만학회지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식초가 식욕을 떨어뜨리는 이유는 다름 아니라 메스꺼운 부작용을 많이 일으키기 때문이고, 따라서 식욕을 조절하는 자연식품으로 식초는 부적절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식초를 먹었을 때 괜찮은 사람도 있지만 메스꺼운 부작용을 일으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소화불량이 있는 분들이 소화불량을 치료할 목적으로 식초를 드신다면 오히려 증상이 더 악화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식초는 위장 부작용 외에도 칼륨이라고 하는 전해질 수치를 낮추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인슐린 주사를 맞으시거나 인슐린에 작용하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 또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조미료로 사용하는 정도의 식초 외에는 건강 목적으로 식초를 따로 복용하는 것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서 식초를 안전하게 먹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식초는 가급적 조미료로만 사용하세요. 식초는 비린 맛을 없애고 느끼함을 잡아줄 뿐만 아니라 상큼하고 시원한 맛을 더해줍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 소량 사용하는 것만이 식초를 가장 건강하고 안전하게 먹는 방법입니다. 둘째, 만약 건강을 위해서 식초를 따로 드시길 원한다면 최대한 많은 물과 섞어서 희석하시고 하루에 밥숟가락으로 두 숟가락 이상은 드시지 마세요. 식초의 점막 손상은 농도가 높을 때 주로 일어나기 때문에 신맛이 최대한 희미해지도록 많은 물에 희석해서 드시면 점막 손상을 최대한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식초를 얼마까지 먹어도 되는지는 명확히 알려진 바는 없지만 식초의 효과를 연구한 논문에서 주로 제시한 방법이 하루 십에서 삼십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많아도 삼십 밀리리터는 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밥숟가락을 액체로 가득 채우면 십오 밀리리터 정도 되기 때문에 하루에 두 숟가락 이상의 식초는 드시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치아 보호를 위해서 식초를 마시고 나면 바로 물로 헹궈주세요. 치아의 가장 겉표면인 에나멜층은 산성 물질에 부식되기가 쉬운데요. 치아가 식초의 아세트산에 오랜 시간 노출되면 치아가 손상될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식초를 드신 후에는 곧 이어서 입안을 물로 헹궈내는 것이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식초의 부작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에 대한 해답을 특정 음식이나 식품에서 찾으시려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리고 그 믿음은 매우 강해서 사실 의사의 조언보다 더 신뢰가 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의 신체 구조는 매우 복잡하고 또 정교해서 단순히 몇 가지 비법만으로 건강을 지킬 수는 없어요. 또 건강을 위한 확실한 비법이 있다면 그것은 어떠한 사람에게도 해가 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속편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매주 업데이트되는 속편한 건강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